안녕하세요. 청년세대 편견 해소를 위한 세대공감 토론 클리닉 동상이몽. 네, 지난 시간이었던 3편에서는 회식 문화에 대한 각자의 입장 차이를 들어봤거든요. 이제 이런 이야기를 거듭할수록 윤준삼 대표님은 관리자로서 어떤 것들을 느끼고 계신가요?
네, 저도 지금은 대표지만 옛날에는 저도 이제 신입사원이었고 또 직원이었고 그래서 기업의 소속이었는데 그때를 좀 잊고 좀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직원의 마음에서 그 입장 차이를 좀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게 됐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경영인으로서 젊은 세대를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되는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중 하나가 어떤 걸까요?
대표적인 게 좀 연차 같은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연차 부분은 저도 그렇고 관리자들한테도 되게 좀 이슈인 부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연차 사용에 대한 이슈입니다. 오늘도 만만치 않은 주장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해 보시죠.
부장님, 저 아까 연차 신청했는데 아직 결재가 안 나서요. 확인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연차요? 잠깐만요. 아, 연달아 3일이면 좀 곤란한데요. 지금 바쁜 시기인데.
이번에 사정이 좀 있어서요.
혹시 어디가 아프신가요?
<laughs> 아니요, 개인적인 사정이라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꼭 필요한 휴무입니다.
아, 다음 주는 너무 바빠서 외부 인력까지 고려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미리 말해줬으면 대비를 했을 텐데요.
아, 설마 반려하시는 건 아니죠?
반려라고요? 아이, 꼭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데. 다음 주에 연휴 하루가 껴서 거의 일주일을 쉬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아이, 다른 동료들에게도 이렇게 민폐가 될 상황인데 그 이틀만 좀 고려해주면 안 될까요? 아니, 반려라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 동료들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해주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나하나 배려하다 보니까 결국 연차를 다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건 근로자로서 제 권리에 대한 부분이라 부장님께서 절 설득시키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반려라 생각하지 마시고 주변 동료들을 위한 배려라고 생각해주면 어떨까요?
그렇게 하나하나 배려하다 보니까 결국 연차를 다 못 쓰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 <laughs> 저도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각자 아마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이 영상 보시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일단은 진짜 사실 법적으로 제가 보장받는 연차 개수가 있는데 요거를 사용함으로써 사용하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일수 그리고 왜 이 연차를 쓰게 됐는지 사유를 여쭤보시는 것 자체가 조금 좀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그 연차의 사유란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 사정이라고 해도 여쭤보시는 또 상사분들이 계시고 하다 보니까 되게 요 하루를 쉬고 싶어도 눈치 보면서 쉬어야 된다는 그게 제일 좀 불편한 부분인 것 같고요.
기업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연차 신청서에 사유 칸은 없습니다.
오.
사유는 안 물어보는 대신에 이제 휴가를 간 사이에 대체 인력이 누군지, 그래서 그 대체로 하실 분이랑 협의가 다 됐는지 그런 거를 좀 명시해서 쓰라고 지금 하고 있고요. 사실은 저희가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냥 연차를 내면은 그냥 다 받아주는 그런 조건으로 했었는데 실제로 좀 사건이 좀 생겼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내에서 어떤 팀에서 팀장부터 팀원까지가 전체가 다 연차 휴가를 낸 거예요. 그래서 그 팀의 업무가 완전히 좀 마비가 됐었죠. 그것도 같이 한꺼번에 연차를 냈으면 회사에서 알았을 텐데 한 명씩 따로따로 내다 보니까 걸러내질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상황까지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는 대체 인력이 누군지 그거를 좀 명시를 해라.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제 그런 것까지 다 얘기를 해주고 지키게끔 해야 되고 그거를 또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자, 소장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일단 우리 MZ 대표님, 우리 기업 대표님 같은 회사와 직원이 문제가 없어요. <laughs> 이제 현실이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일단 이제 연차는 이제 80% 이상을 출근한 직원에게 15일의 유급 휴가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한 명칭은 연차 유급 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직장인들에 대해서 이제 연차 설문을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했더니 연차 15일을 평균적으로 사용하고 있지 못한 사람이 80%. 그러니까 거의 다가 그걸 쓰지 못한다는 거죠. 이 중에서도 이제 6일도 채 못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냐 그랬더니 41.5%로 거의 이제 절반 가깝게 이제 사용을 못하는 걸로 됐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뭐냐면, 중소기업이 가진 현실이 있는 거예요. 사람이 부족해요. 그렇다고 이제 경영자가 사람 조금만 뽑아가지고 이익을 많이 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사람을 뽑는 것 자체가 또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제 이런 부분은 객관적으로 어려운 측면이 있긴 있다. 근데 하나의 원칙만 딱 얘기를 드린다면, 연차는 권리고, 그리고 그 권리들을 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회사는 그거에 대해서 보장해줘야 된다. 대신에 거기서 나타나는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를 고민하는 게 현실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혹시 이런 연차 사용 촉진을 위한 우리나라 기업의 좋은 사례도 있습니까?
일단은 이제 정부 제도가 하나 있네요. 그게 이제 연차 사용 촉진 제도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연차 사용을 촉진하면 어떤 이익을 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6개월 전에 직원들한테 알림을 주고 그 다음에 10일 이내에 휴가 일정이 있으면은 이것들을 또 입력하게 하거나 해서 시기를 지정하고 휴가 사용을 촉구하는 제도. 근데 이거를 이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이 제도를 쓰는 기업하고 안 쓰는 기업. 했더니 이제 이 제도를 쓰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연차 사용률이 82.9%.
야, 굉장히 높네요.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거를 사용하지 않는 기업은 평균적으로 66.3% 해가지고 16.6%가 이 제도를 쓰면 직원들이 이제 연차 사용들을 많이 하는 걸로 나타났고요. 이걸 적용해 본 기업의 98.8%가 계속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뭐냐면 연차를 사용하는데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이제 사용하게 하는 여러 제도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전사 일괄 연차 사용 휴무 제도들을 쓰는 회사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설 연휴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하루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하잖아요.
그런 마음 생기죠, 항상. 네.
그러면 이제 회사가 일괄 연차로 앞뒤로 연휴를 더 늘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전 직원이 일괄 사용하게 되잖아요. 이제 이런 좋은 방법들이 있는데도 어려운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회사가 가진 문제점이에요. 그게 뭐냐면 대처 인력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리더의 역할인 것 같아요. 경영자가, 우리 대표님 같은 분이 직원들한테 일일이 연차를 사용해라 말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주로 이제 팀장들이 이런 역할들을 하거든요.
중간에서, 그렇죠.
근데 이제 팀장이 보면 only 일만 하고 휴가를 절대 사용을 안 해요. 그러면 팀원 입장에서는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못 쓰죠. <laughs> 쉽게 못 쓰죠.
네.
그리고 일단 휴가나 이런 거 있을 때 좀 이렇게 나쁜 표정, 싫은 표정 짓는 거.
티내는 거, 티내는 거.
예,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뒤에서 휴가 쓴 직원에 대해서 무책임하다고 얘기하는 거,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리더들이 이런 역할을 하면 직원들이 이제 굉장히 압박감을 받게 되니까 이 리더가 휴가를 쓰더라도 우리 직원들이 일을 문제없이 할 수 있는 유연한 계획과 전략적인 능력, 그 다음에 우리 팀원들이 내가 이렇게 갑자기 냈을 때 어떤 피해를 줄 건가에 대한 공동체 의식 이런 걸 가질 수 있는 팀을 만들어 놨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이 직장 내 갈등의 해결점을 찾아가려는 노력에는 이 기업들이 시대의 흐름을 잃고 바뀌려는 노력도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 유익한 내용을 한 발 더 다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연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